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오늘도 십 분, 십 분씩 나눠 뛰나요?
어, 그럴 것 같죠? 네. <laughs> 정성조 빠른 스피드입니다.
어, 좋아요.
정성조. 정성조 선수가 이런 플레이를 또 굉장히 잘합니다.
그렇죠. 이런 부분이에요. 정성조, 서, 서동원 뭐 이런 선수들이 어차피 이제도 임동섭 선수는 집중 마크를 당하고 있거든요.
네네. 투지가 대단합니다.
네.
자, 다시 김준일. 어, 김준일이 다시 잡아냈어요. 김진유 맞고 볼을 살려내는데요.
오.
자, 계속해서 경기는 이어집니다. 정성조 빠르게 뚫어냅니다.
네. <laughs>
득점까지. 아, 지금 굉장히 많은 상황이 벌어졌고 득점이 안 나왔는데 결국 마무리에는 정성조 선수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박진철 정성조에게 정성조 직접 쏩니다.
어, 네.
정확합니다.
아, 자신 있는 이 대 이 플레이, 이 득점을 성-, 성공시켰어요.
네. 한 림 맞고 나왔습니다. 김진유. 정성조. 정성조 움직임 좋아요.
어, 네, 좋아요.
득점!
아, 자신감이 넘쳐 보입니다.
네. 김진유 번즈에게 이, 어, 정성조가 쏩니다. 정성조 석점!
어, 네. 아, 정성조 공격력이 대단합니다.
와, 후반 들어오면 모든 선수들이 지금 쏘면 다 들어가고 있는 고양 소노입니다. 자, clock 줄어들고 있고요. 어, 정성조가 석점 쏩니다.
어?
정성조!
이야. <laughs>
와, 파울 얻어내라고 했더니 지금 석점 성공시켰습니다.
네, 정성조 포효를 하는데요.
네,
이야, 이 한방 굉장히 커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김진유 선수도 커리어 최다 득점이지만 정성조 선수도 역시나 커리어 최다 득점 경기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턴오버 한 번씩 반복됐고요.
아, 어!
다시 빼앗아냈어요.
네.
정성조!
<laughs> 이야, 정성조 선수.
파울입니다.
네.
와, 정성조 선수 십육 득점째.
네. 지금 번즈 선수가 김진유 선수가 준비가 안 되는 상태에서 턴오버가 일어났는데, 아, 이거를 속공 나가는 거를 정성조가 스틸을 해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정성조 선수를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가 조금 연패가 길어지고 있었는데 브레이크 전에 조금 좋은 경기 해보자고 형들이랑 다 같이 다짐하고 나왔는데 좀 좋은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아, 신인 선수답지 않고 또 일반인 엘리트가 아니고 일반인 출신이잖아요.
네.
근데 마치 제 눈에는 아, 뭐 안 되면 어때? 난 신인인데 잃을 게 없어 라는 플레이를 하는 것 같은데 너무 잘해주고 있고.
네.
자신감입니까? 아니면 혼자만의 마인드 컨트롤로 못해도 돼, 난 이렇게 할 거야 이런 겁니까?
어, 일단 운동할 때 워낙 감독님이나 코치님이나 형들이 너무 자신 있게 하라고 밀어주셔서 좀 그런 게 코치 안에서 나온 것 같고요.
네. 음.
또 어느 정도 자신감도 갖고 있어서 좀 자신감 있게 플레이했던 게 오늘 좀 좋게 나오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많은 팬분들이 연패 탈출을 기다리셨을 텐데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저희가 연패가 길어지는 만큼 팬분들도 조금 어, 저희 농구를 좀 보기 싫으셨을 수 있는데 저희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항상 이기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을 테니까요. 어, 항상 좋은 농구를 보여줄 수는 없지만 항상 열심히 하는 농구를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어, 인터뷰도 잘하고 말도 참 잘하네요.
네. 네. 인터뷰 자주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laughs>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